안녕하세요. 체리 상상의 세계 체리요. 오늘 해볼 콘텐츠는 생크림 버터 슬라임을 쪼물딱쪼물딱 해볼 거예요. 여기 보시면 생크림같이 폭신폭신 버터처럼 보들보들. 한번 가보실까요? Let's get it! 열어볼게요. 아? 와, 핑크 핑크예요. 아, 자세한 내용은 슬라임으로 뭐지? 어, 솜사탕 만들기 참고해주세요. 와, 어, 여러분 보세요. 쫀득쫀득한 게 아주 말캉말랑해요. 와, 차갑네요. 여러분, 이렇게 쭉쭉 펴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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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 뭔지 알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바풍이 될 것 같은데 안 됩니다. 봐보세요. 어? 안 되잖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자, 안 됩니다. 네, 이걸 쪼물딱 쪼물딱 하는 소리 들어보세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더 쭉쭉, 더 쭉쭉, 더 쭉쭉, 더 쭉쭉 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뒤집으면 이것처럼 쭉쭉쭉쭉. 자, 한번 이걸 만들 만들어 볼게요. 네. 자, 이 정도로 뜯어주세요. 이 정도요? 네. 이렇게 동글동글 해주세요. 동글동글. 동글동글이 안 돼요, 이건. 그러니까 똥똥 똥똥 뭉쳐주세요. 저도 내리죠? 그리고 펴줄게요. 때려주세요. 아, 왜 때리기 힘들면 이걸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어, 아니, 그럼 이렇게 붙어요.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 안에 조그맣게 더 떼주세요. 이렇게 떼졌죠? 이것도 동글동글. 이건 잘 안 뭉쳐져요. 동글동글 동글동글. 가지고 여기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걸 눌러요. 한 다음에 쭉쭉쭉쭉 한 다음 이거를 이렇게 감싸줄게요. 만두 완성! 이걸 한번 부숴보려면 <coughs> 죄송합니다. 이걸 부술 건데 그냥 부수면 재미없잖아요. 이렇게 부숴줄 겁니다. 이게 있죠? 이걸 눌러준 다음 그 이렇게 됩니다. 그럼 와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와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와플은 이걸로 동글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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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눌러줄게요. 와플 기계 머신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더 해주세요. 삐, 삐. 여기 이름이 붙어 있거든요. 안 되겠어요, 이거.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걸로. 아, 맞네. 자가 있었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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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와플 완성인데 네모나게 만들어주세요. 응? 완성인데, 자, 와플 포장해가지고 이걸 넣어줍니다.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먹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아, 손 씻기 필수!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면 자, 여기에 써있는 대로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안녕!